비만과 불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 불임에 연결되는 질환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입니다. 이 살이 찌게 되면은 어, 실질적으로 자궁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생리불순이 일어나거나 어, 무배란성 월경이 되고 배란이 잘 안 되면서 어, 임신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살을 빼면서 생리 쪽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들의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남성의 경우 살이 찌게 되면 어, 정자수가 감소한다거나 아니면 무정자증으로 나오거나 혹은 정자의 머리라든가 꼬리가 두 개가 되는 어떤 기형증이 나오거나, 이 지방이 성기 주변에 끼게 되면 어, 발기부전이 일어나고, 또한 이 지방세포에서 남성 호르몬이 여성 호르몬으로 변하면서 성욕이 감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남성이 비만화되면은 어, 보통 남성들보다 한 두 배 가까이 불임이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비만한 여성분이나 비만한 남성분이 임신을 원할 때는 우선 체중을 줄이는 게 급선무입니다. 실질적으로 체중이 한 십 퍼센트만 줄여도 임신 가능성은 두 배 가까이 높아집니다. 어, 튼튼한 몸에서 좋은 정자, 좋은 난자가 생성될 수 있으므로 임신하기 육 개월 전부터 어, 음식을 조절하고 운동을 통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, 또 몸에 불편한 증상이 있으면서 비만이 된 경우에는 어, 그 불편한 증상을 해결하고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한약재의 도움을 받으면 실질적으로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